이게 지금 뭐 크루 출판사에서 나온 건데요. 우리나라에서 거의 최초로 나온 그 동물권에 관한 소설이에요.
네.
그런데 뭐 작가님은 우리 고상만 작가님은 이것을 동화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성인들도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, 하지만 이 책을 통해서 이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해왔던 어떤 동물과 인간의 어떤 그 과연 어떻게 동물과 인간의 생명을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는 이유가 타당한가, 이런 근본적인 의문이 들고요.
예. 네.
그래서 동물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책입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평가가 좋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읽어봤는데요.
네.
강추합니다.
네.
네. 그래요. 굉장히 좋은 책인 것 같아요.
굉장히 좋은 책인데 그래도 예, 조금만 저자로서 한마디 좀 덧붙인다면 사실은 이 책을 처음 쓰게 된 게 제가 아마 지금까지 모두 9권의 책을 냈는데 예, 9권의 책을 냈는데 그 9권의 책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쓴 책입니다.
네. 네. 자료 좀 띄워주세요. 네. 오, 얼마나 걸렸어요?
10년간 썼습니다.
오, 그렇게 오래 걸렸어요.
10년 동안 썼는데요.
네.
이유는 이거예요. 제가 2011년도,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처음 당시에 바다, 이 동화는 사실 돌고래 이야기입니다. 예, 3살 그 돌고래 아토하고 10살 여자 꼬마아이 종안이라고 하는 두 다르지만 다르지 않은 두 생명이 돌고래와 아이가 대화를 하면서 돌고래 가족과 또 종안이라고 하는 그 엄마, 아빠, 종안이 이 세 가족이 다르지만 다르지 않고, 예, 다르지만 같은 그런 이야기죠.
self spoiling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것 때문에 제가 방송 나왔으니까 이거를 해줘야 된다니까요.
<laughs>
그래서 이 가족들의 이야기를 담은 건데요. 하도 구박을 해서 이제 정리하면요. 이 이야기는 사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기잖아요. 그래서 동물의 이야기지만 가장 더 큰 이야기는 가족와 관련한 겁니다. 그래서 가족들에 대해서 요즘 이제 날씨도 춥고 코로나로 마음도 힘들고 어려운데 그런 분들에게 위안을 드리고자 쓴 책입니다. 그래서 읽으시면 따뜻한 마음의 위로가 되실 거다. 이것으로서 저의 간곡한, 예, 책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하시죠.
네, 그래요.
네.
고맙습니다. 예.
고맙습니다.
자.